<laughs> 역시 지었어요.
자, 전진부화장.
지었어요.
네, 트라님 가보신대요. 안녕히 가세요.
네. 트라님 아닌 것 같은데? 누구야 빨리 얘기해봐.
아, 트레 맞아. 아까 막 계속 우리 낯선님이 거신 다 어디 갔냐고 계속 막 혼냈어.
아. <laughs>
<laughs> 자, 전진부화장. 자, 슈페리오님이 자, 벙커로 응대하고 있죠. 전진부화장을.
네.
그러면서 자, SCV 정찰 들어가고 있고요. 자, 프레임님 10점.
확실히 벙커 안 보이죠? 센스 있네요. 센스 있는 플레이.
네. 자, 벙커가 보이지 않는 자, 로얄님. 자, 때리고 있고. 자, 저글링, 아, 저글링 아니구나. 드론이네. 자, 성큰 가시촉수를 지으러 가는 드론 3마리. 그리고 자,
빠르게 링이 나와야 할 텐데, 이거. 막으려면.
네. 자, 사신으로 일꾼 끊어주고, 자, 레드바론. 자, 같이 가담하러 가죠. 자, 저희 부하정의 그 용도는 이거 실패다. 실패네요. 야, 급속도로 게임이 위팀으로 기우는 듯 하고, 자,
약간 실패한 느낌이죠? 아무래도.
네. 실패한 느낌이 아니라 이미 실패했어. <laughs> 폭망이야, 폭망. 여왕 이거 생산 중인 거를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취소해야 되는데. 자, 이 상황에서, 자, 누가 끊겨, 자, 로얄님이 지금 가촉을 지은 이 위치가 미네랄 캐고 있는 걸 방해하고 있어. 운순이 튕겼네.
안 튕겼는데?
아, 아니네.
나 있어요. 보고 있습니다.
자, 자, 저글링에 잡히는 레드바론의 사신.
근데 확실히 투사신인데 이거는 거의 빌드상으로 먹혔다고 봐도 무방하죠.
네. 네. 아무것도 못했죠. 네. 네.
이럴 때는 그냥 돈 남는 김에 멀티 해야지 지금. 만약에 자기가 돈이 400이 넘다 싶으면은 그냥 command를 짓는 게 좋아요.
네.
딱히 할 게 없.
맞는 말이죠.
어차피 돈을 쓸 데가 없기 때문에.
네.
아, 진짜?
아, 자, 저글링 싸움 밀리죠. 자, 로얄. 자, 주황색 저글링이 확실히 먹혔어요.
그렇죠.
링 싸움에서. 자,
근데 이렇게 지어놓긴 했는데 그냥 저그가 여기 먹어버리면 되거든요.
네.
만약에
네.
굳이 여기다가 점막을 펼치지 않아도, 아, 펼쳐도 지금은 아무래도 링, 염차 나올 때까지는 링에 지금,
자, 스카이 불사조 타고 있는, 자, 마에스트로.
이게 그나마 큰 변수죠, 되게.
네.
토스가 없기 때문에 상대편에.
네.
이제 그거 알아채고 빠르게 토를 뽑으면 이제 거기서 이제 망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 상황에서 점막 다 줄어들면 에너지 달아요?
네. 네.
어.
그래서 이거 뽑잖아. 막 걸어 다니게.
걸어다니면 안 되고, 에너지 안 달고?
안 죽던데.
신기하다.
먹고, 먹고. 자, 성큰 잡아주고요. 자, 여기 사신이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어. 자, 불사조가, 자, overlord를 잡고 있죠. 주변에 있는. 그러고, 좀 들어갔으면은 overlord 잡을 수 있는데, 불사조가, 자, 약간 좀 주춤하고 있죠.
네, 그렇죠. 불사조가 할 게 없을 때는 확실히 이쪽 가생이를 훑어주는 게 좋거든요.
네. 네.
이쪽에 다 overlord가 하나씩 있어서. 지금 염차가 빨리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 링 혼자 가지 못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 한 방이 좀 셀 것 같긴 하네요, 확실히. 확실히 레드바론 선수가 약간 체제 전환을 빨리 해서 그나마. 링 많아? 많아요? 많아요? 링. <clears throat> 아, 붙었죠? 윗팀이 이겼네요, 근데.
그러게요.
조합상으로는 아래팀이 이기는 조합인데. 희한하네. 로얄님이 저글링이 많았거든요, 근데. 원래 해병이 그냥 싸먹혀야 된다는 거는 건데. <laughs>
아, 그 와중에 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넋 놓고 있었어.
네. 아, 그런 것 같았어요.
<laughs> 아, 너무 뭔 생각, 네.
확실히 약간 링이 해병을 싸먹는 그림이었는데,
네. 네. 자, 자, 이거 발견하나요?
복고의 네.
자, 이거 발견. 자, 경로는, 아, 밑으로 돌아가지요. 아, 그대로 갔으면 따먹었는데, 그래서 선생이.
열매인가요?
아.
근데 어차피 이쯤에서 발견될 그거라.
자, 이걸 발견하면, 자, 불사조가 못 봤죠. 미니맵 안 보고 있죠. 아, 미니맵 못 보는.
네.
돌아가죠. 돌아가야지. 회포 가야지.
이거는 산란못만 깨도 되거든요. 이 상황에서.
산란못만 깨는.
그렇죠. 산란못 깨도 되고, 화염차 줄여도 되고, 오, 양쪽 드랍.
자, 오케이.
좋았어.
아, 이러면서 찔러주고요.
의료선 잡아주고. 자, 이거 잡아준, 이거 방금 의료선 두 기는 불사조로 멀리 이제 보내기 위한 유인책이고, 사실은 얘가 이제 보내기 위한 의료선이었죠.
그렇죠. 아, 멀티 깨지네요.
자, 멀티 지킬 수 없고, 자, 불사조가 이거라도 잡으러 가야 되죠. 의료선.
사조는 지금 의료선 쫓아가야 되는데.
네.
링은 어차피 잡는 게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테란에게 맡겨두고 자신은 의료선을 잡아야 이게 수지가 맞는 건데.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서도 일꾼도 약간 부족한, 자, 프로토스.
네. 아, 이거 무빙하다 맞고
자, 그래도 어떻게든 막는 분위기죠. 자, 막는 분위기인데, 분위기는 윗팀이 뭔가 이겨가는 분위기네요.
아, 러시 갔을 때까지는 굉장히 유리했거든요? 제가 보기엔.
그렇죠. 네.
염차가 다 긁어주면서
네. 자, 이 또, 자,
불사조가 들고 링에 싸먹으면 확실하게 싸먹히는 그림이었는데 그거를 대패를 해서. 아, 지뢰.
지뢰다!
또 들어와보죠.
자, 스팀을 먹는 바람에, 아, 뭐야. 아, 같은 팀이야?
네, 같은
<laughs> 네.
집중 안 하시. <laughs> 이거 확실하게 불사조가 잡아줘야 되거든요.
네.
아, 유인하죠, 유인.
자, 유인하죠? 잡히죠? 뭐야. 왜 지뢰가 반응을 안 하지?
일부러 반응 안 하는 거죠. 최대한 많이 때리려고.
그런 것도 있어요?
그걸 멈춰놓으면 돼요. S 누르고 있으면 돼요.
아, 지뢰를?
네.
그러면 뭐 프로게이머들 막 들어올리는 컨트롤 왜 하는 거야?
그거는 이제 오폭 날까봐.
아, 아,
이걸 컨트롤하기 힘들고 오폭 날까봐 이제 그때는 딱 눌러주는 거죠.
어,
들어주는 거죠.
뭐, 몰랐네. S 누르고 있었다고?
지금 확실히 사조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어요.
희한해. 네. 자, 이거 다 잡고, 드랍온 거는 정리하고,
원래 보통의 그림이면은
네.
드랍이 오면 이렇게 쉽게 막아줘야 되거든요. 사조가.
그렇죠. 네.
근데 아까 너무 저그에게 너무 피해가 많아서.
그렇죠.
아, 들어가죠. 터지나요?
터지죠. 터질 수밖에 없죠. 왜냐, 포쪽이 있으니까.
안 터졌죠? 안 터졌어요.
아, 지뢰 입장에서.
네, 지뢰. <coughs>
그리고 자, 복고의 바퀴, 복바퀴. 달려가죠. 빵, 빵, 빵. 좋아, 좋아. 자, 해처리만 깨고 도망가나요? 야, 도망 빼려고 했는데 복고 바퀴가 오는 바람에 어거지로 같이 들어가줬어. 테란이. 자, 올라가고요. 자, 분위기는 거의 위팀의 낙승.
자, 지금 막 본진에 드랍도 오고 정신없죠. 불사조. 자, 이 저그는, 로얄 저그는 이거 막을 방법이 없어요. 방도가 없어.
그렇죠.
자, 레드가 자, 아직 정리를 못한 불사조.
역시 슈페리어님이 기량이 많이 늘으신 게, 그때 쇼타임이랑 할 때는 약간 업그레이드가 늦는 그림이었는데 요즘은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업그레이드도 빠르게 되고 있고 돈도 안 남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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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의료선이 부족한 게 조금 아쉽네요. 마나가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two factory 지금 지뢰 bionic 제대로 하고 있죠. 근데 어렵죠.
그 어렵지 않나요? 이거 마이오닉?
아무래도 오폭이 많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유리하니까 이제 멀티를 하나 빨리 먹어주는 판단하면은 약간 보험이 될 수 있죠. 사조로 지금 뭔가 하고 있긴 한데
그렇죠. 아예 그 바퀴를 들면 안 돼.
사실 별로 의미가 없죠.
자, 그러면서 딱 그 지뢰가 터지니까 불사조를 급하게 상계를 했는데 지금 그 랠리 찍은 불사조가 의미 없이 다 잡혀버렸죠.
네.
이러면 또 드랍 가는데 불사조 멀리 있어.
드랍이든 아니든 이거는 정면도 막 네, 게임 어느 정도 끝나는 차라리 얼마 좋긴 하지만 <coughs> 파일을 말고 차라리 더신으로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차이가
자, pylon 터지고. 네. 네. 자, 사조에 너무 안쓰럽죠, 지금.
안 들어가고 있죠.
자, 슈페리오님도 의료선에 마나가 없어. <laughs> 네.
좀 들어가도 될 텐데 들어가지 않네요. 조심스럽게.
아, 여유인가요?
저격. 드랍 저격.
네.
여유 있죠.
봅시다. 자, 레드가 그나마 중심축으로서 버티고 있는데, 로얄은 거의 지금 다 거의 죽은 거나 마찬가지고. 자, 레드님이 남아있는데, 테란과 1대1에서도 네, 네.
네. 복고 선지지. 복고 선지지 한번 쳤고요.
아유,
여섯째 판 끝났다.
뭐가 끝나?
여섯째 판 끝났습니다.
자, 마지막 판인가요?
그렇죠. 아, 일곱 판 하기 왜 이렇게 힘드냐?
심심하다. 한 명 더 부를 사람 없나? 내가 너무 넋을 놓고 있어가지고 체력 소모 심해가지고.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메이슨 잠수 탔어. 추방.
뭐가 돼? 뭐 했다고?
잠수 탔다고요.
아, 보자. 자, 의견들이
네.
난 할 줄 아는 말을 피해 많이 줬음.
<coughs>
그 레드님이 항상 그래 막 그때 왔어야 돼 왔어야 돼 이런 그 자책을 많이 받아 항상.
염차가 좀 늦게 갔어. 그렇죠. 근데 아까 로얄님이 앞에 나가 있을 때, 링이 나가 있을 때 염차가 본진 수비하냐고 본진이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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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링이 한 6개밖에 안 됐었는데 그거 막느냐고 타이밍을 놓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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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명 더 없나?
나 안 해, 나 안 할 거야. 나 힘들어. 나 죽는다.
아니 그냥 말을 물어보는 건데 왜 그래?
아니, 죽는다는 게 내가 죽는다고. 나 너무 힘들어. 안재우님 하신대요.
예, 알아요. 네 분 말고 또 딴 두 명 더 있어야 되는데.
음,
일단 빨리 7판을 채워야 끝낼 수 있어.
음, 많이 진 사람. 오늘 1승도 못한 사람.
레드 불러요 지금.
음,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네.
아, 왜 나도 비수님처럼 똑같이 하는 것 같은데 안 되지. 아, 빌드만 똑같아서 그런가.
레드님이랑 슈페리언님 <coughs> 초대할게요.
네.
네.
마지막 경기.
네, 아까 딱 염차 타이밍 때 밀었어야지 되는 거였죠?
그때 원래 이겨야 되는 싸움이었는데 그거를 져가지고.
염차가 약간 늦게 오긴 한 것 같아요. 근데 그 후에 운영도 좀 이상했고.
1승 못한 사람끼리 묶어야 그 나머지 한 사람이 희생이 안 돼.
그럼 어떻게 되지?
그 1승 못한 사람들이 1승, 0승인 사람들이
스펙터님도 1승 했고, 재호님도 1승 했고, 슈피언도 1승 했고, <laughs> 다 1승한 사람들인데, 복고도 1승 했고.
응, 응. 레드는
<coughs> 2패, 2패인가? 1패인가? 아닌가? 그냥 해. 몰라.
일단 고.
마지막 경기죠.
네. 프로토스 저그 테란, 테란 둘의 무작위.
3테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스펙터님이 저기 주종 풀토인 줄 알았는데 무작위셨네요.
저 초대 좀 해주세요.
아, 저 이미 들어갔는데.
아, 맞다.
어.
모든 걸 잊고 있었어.
아, 괜찮아요.
네.
뭐 저 하나쯤 빠져도.
<laughs> 몰랐어요.
슬프기운.
죄송해요. 네.
그럼 저는 방송으로 보겠습니다.
네.
네. 자, 스펙터님 종족이 3테란 나왔네요. 예언대로 나왔고, 자, 그 와중에 레드님이랑 슈페리오님이랑 문양이 같아.
어떤 분이요? 아.
멧돼지.
3테란 나왔네.
네.
비상 3테죠, 비상 3테.
네.
아무래도 3테란이 좀 후반 가면은 하나하나 하나 있는 조합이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렇죠. 네.
투메카를 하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면, 네.
차라리가 아니라 대놓고 났죠.
왜냐면은 이제 투바이오는 좀 나중에 씹어먹히는 조합이라 초반에 밀지 않으면 차라리 투메카가 나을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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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스카이를 재놓고는 지상 병력은 테란의 메카닉이 프로토스의 어떤 조합보다도 세기 때문에
그렇죠.
불멸자조차도 시간 끄는 용도야. 저게 폭풍함을 뽑기 위해서 불멸자로 시간을 끌어주고 폭풍함으로 가야죠.
맞다. 초반 아무래도 3테란이다 보니까 조용하죠.
네, 막판이래요, 안녕님.
네. 더 해도 돼요.
자,
근데 인원이 될까 안 될까 그게 문제. 인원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한두 판 더 해도 되죠, 근데.
이러면서 저 안재현님 연구를 하신 것 같아, 이 위치를.
아, 여기.
네.
근데 여기는 이사하기도 굉장히 애매한 맵이라.
이사해도 이 지역은 이사를 하지 못해요.
그렇죠. 이쪽으로 가야죠.
네. 더 거리가 멀죠, 이사할 거리가.
근데 벙커를 빠르게 지었어야 되는데 여기가 벙커 짓기가 굉장히 애매한 곳이라 또 지었으려면 여기다 지어야 되는데 빠른 이사가 답인 것 같아요.
네.
아, two probe. Two probe로 해병 끊어주죠. 무섭다, 무서워.
그렇죠.
근데 지금 네, 고생용.
테란이 가보신대요. 아까부터 계속 간다 그랬는데 아주.
그러니까 원래 안 나간다니까요.
왜 자꾸 잘 가라는 말을 두 번, 세 번 하게 해요.
그렇죠. 갈 때 빨리 쿨하게 이별해요, 빨리.
진짜 갔어, 거기. <laughs>
근데 지금 탱크를 뽑아주려고 하긴 하는데 이럴 때는 투가스를 캐줘야 되거든요.
네.
가스가 아무래도 원탱크만 뽑아도 딸리는 상황이라. 아, 근데 지금 반응로를 달아서 탱크도 지금 못 뽑고요. 투가스를 확실히 탱크를 뽑으면 가져야 되는데.
네. 자, 저글링이 딱 무혈 입성. 기술실 깨나요, 이거?
근데 링이 있는데 반응로 달면은 조금 아리송하게.
야, 이거는,
캐논 러시 좀 약간 꼈어요 지금.
위쪽이, 야, 이거 <laughs>
이거 안 되거든요.
저기 일꾼 컨트롤 안 좋네요, 약간.
이렇게 될 건 아니었어요. 이거 확실히 막아주고 탱크를 빨리 뽑아서 여기만 제거. 남은 해병은 여기를 보호해줬으면은 피해 거의 없이 막을 수 있었다고 생각이 되는데 좀 아쉽네요.
네. 스카이프 끊기네요, 저 그때처럼 목소리가 그 뒷말을 흐린 듯이.
아, 그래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테란의 이점을 약간 이용해서 입구를 확실히 막고
네. 이 골을 확실히 맞고.
그 슈페리어님 이사한 쪽에 해병을 두면서 탱크로 여기를 제거했으면은 거의 피해 없이 막을 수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약간 게임이 좀
많이 기울었죠.
한쪽으로 기운 상황이라
네. 네.
아쉬운 플레이라가 아닌가 생각이. 탱크는 빨리빨리 모두 해줘야
자, 예언자 뽑는 안재훈이. 자, 포터 이후로 스카이로 가닥을 잡았죠.
네.
그리고 자, 지뢰를 뽑는, 이거 어떻게 읽나요? 히게틴인가? 히게린?
해가팀?
헤게린? 헤게린?
해게링? 해게링?
헤게틴? 헤게틴? <laughs> 헤게틴이라고 읽을게요.
몰라, 몰라.
헤게틴 분님이 지뢰로 박는데, 그렇죠.
네, 이건 좋죠. 이 수비는 좋아요.
아니요, 이것도 좀 아쉽다.
물론 아깝긴 한데
네.
만약에 옐로우, 아니, 만약에 옐로우래.
일꾼을, 네.
예언자가 왔으면은 도저히 방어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나마 이게 지금 고육지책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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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틴?
네. 지금 3테란이면은 저글링은 지금 절대 밖에서 못 움직이는 상황이거든요. 원래 같은 경우는 염차가 핫 돌아다니면서
자, 예언자 오죠. 자, 예언자 오죠. 자, 예언자 오고 있습니다.
이거 잡히죠. 100% 잡힙니다. 이거 잡혀요, 잡혀요.
뻥!
아, 센스 있는 플레이.
오케이, 좋았어요. Good.
예언자는 이렇게 막아야 되죠.
네.
확실하게.
Good boy.
지금 링이 원래는 못 움직이는 상황, 절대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원래는.
네. 왜 그렇죠?
왜냐면 3테란이면은 한 명은 무조건 염차를 가기 때문에
아, 염차가 없구나. 염차의 부재.
3테란인데 이렇게 저글링이 움직인다는 자체가 참 어느 정도 기울었다는 거를 반증하는 게 아닌가.
네.
지금 깨고 있는데 지금 아는데도 지금 느리죠. 반응.
시야도 없죠.
네.
스캔을 뿌릴 수도 없고.
자, 깨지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이고,
근데 그나마 좀 해병이 좀 많이 모여서 괜찮긴 한데,
그러면서 복고님이 지금 맹독충을 준비하고 있죠.
네.
앞에 여기 뚫는 거를 막을 수가 없을 것. 자, 여기 맹독충.
<coughs> 굳이 앞으로 가지 않아도,
자, 탱크가 있는데, 자, 지뢰도 있고 탱크도 있고.
네. 빨리 지뢰 박아야죠.
네. 지뢰 뭐 하나요?
이거?
자, 많이 잡혔죠, 저글링.
이러면 못 들어가죠.
네.
근데 벌써 지금 원신고리가 업그레이드 돼 있는 상태라.
네, 엄청 빠르네요. 자, 그러면서 여기 불사조 안 들어가죠.
아, 이거는 근데 약간 복고님 무리했어요. 굉장히 무리했죠.
네. 자, 이게 치명적이네요.
이 드랍 처음, 진짜 처음 본 드랍이죠.
네. 좋다.
여기서 드랍할 생각을 하지? 보통은 이쪽에 하는데.
자, 여기도 점수를 따고 있죠.
아, 서로 드랍.
상당히. 자, 오케이. 아, 근데 여기 너무 피해가 크네. 아직 막지 걷어내지 못했고요. 자, 탱크를 잡고, 오케이. 의료선부터 잡으면서 정리. 그리고,
근데 솔직히 윗팀이 좋긴 했는데 약간 한번 아까 저글링 맹독충 약간 무리해서
네. 네. 그러면서 뭔가 다시, 그렇죠.
약간 시간을 줬어요 지금.
밑팀한테 약간 시간을 줬고,
네. 그렇다고 지금 물론 멀티가 많긴 한데 트리플갈 먹긴 했는데 이제 일단 많이 모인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한번 컨트롤 잘못하면은 지뢰에 터질 수가 있는 상황이라 지금 아래팀은 지금 메카닉을 포기하고 3 bionic 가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이러면 한 번 정도 타이밍은 생기거든요.
네.
아니, 그때까지 얼마나 그렇죠.
자, 지뢰 터지고요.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오케이. 네. 자, 여기서도 또 지뢰가 한 건 하죠. 빵! 9kill. 자, 당황한 슈페리오님이 클릭 급하게 했다가 의료선에다가 병력이 터졌고요. 실수로. 그리고, 네.
약간 결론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coughs> 아직까지는 원래는 <coughs> 터질 뻔한 게임이었는데
네. 네. 어떻게든 또 이렇게 끌리네요.
염차를 포기하면서 테크를 올리고 해병을 모았기 때문에 약간 쫓아갈 수 있죠.
자, 이제, 자, 슈페리오님이 물량이 엄청나신 분인데, 잘 먹고 계시죠, 지금.
쫓아가는 네. 네.
잘 크고 있어요.
아, 드랍 가죠?
슈페리오님을 가만히 뒀다가는, 네.
아까 그거
자, 보호해주면서, 자, 보호해줘.
아까 거기죠. 아까 거기.
자, 저거를 캐치 못하죠. 캐치 못하죠. 어허. 어허, 어허. 아, 일단 해병 많고요. 자, 상계하면서 들어가고 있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쉽게 막았다고, 쉽게 막았죠, 쉽게.
네.
딱
아, 이거, 자, 그러면서 여기 교전. 아, 맹독충 많죠. 맹독충 많고, 도망가고요. 우레사 타고 도망가고 있고, 자, 사조가 많이 줄었어요. 사조가 3기까지 줄어들었고, 자, 2기.
이렇게 되면은 막아야 되는 병력이 해병이랑 맹독충밖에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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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되면 근데 또 해병은 사실 해불은 3테란한테는 해병이 그렇게 크게 힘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주 화력이 약간 맹독충과 불사조가 들어주는 게 돼야 되는데, 네.
아, 자, 이거 무섭죠. 이거 잡으면은 밑에 팀이 역전각이 나옵니다. 자, 터지고, 한 번 더, 아, 안 터지고요. 자, 여기 오는데, 아, 이거 모르나요? 아직도? 아, 많죠. 이거는 여기서 게임이 끝날 것 같아.
근데 이거까지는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보기에.
지금. 근데 왜 레드님이 여기를 안 들어갔을까요?
아무래도 아까 뒤에 병력이
네.
아까 말씀드렸지 약간 싸움이 효율이 안 나오거든요.
네.
약간 해병이 많긴 해도 투칼라와 싸먹으면은 효율이 안 나기 때문에 잘 폭풍함이랑 같이 가려고 좀 기대했던 것 같죠.
네. 와! 아, 이거 못 막을 것 같아요. 폭풍함이 많거든요, 지금. 불사조가 없다고 해도, 아이고.
사조 대주고.
네. 대줬다기보다 <coughs> 실수인 것 같아. 그리고, 자, 정면으로 가죠. 정면으로 가면.